그래서 일단 그래서 이게 이제 지금 saltwater system이에요. 여기서 지금 모래로 걸러진, 불순물에 걸러진 물을 여기다가 넣어주면 이게 전해질 셀에서 그 소금물을 전기분해해서 천연 염소를 만들어줘요. 그래서 지금 이제 얘는 saltwater system이 없을 때 이렇게 연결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saltwater system이 있을 때는 얘가 지금 요 펌프와 풀장 사이에 얘가 끼어 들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얘와 얘를 이렇게 연결을 시켜 줄 거예요. 여기 마무리 좀 부탁드릴게요. 이쪽에.
마무리하면서.
아, 죄송해요. 이거를 그쪽에다 끼울 거예요.
여기 여기.
네네.
여기 거기 있나? 어, 이거.
그 아웃에다 끼우시면.
네네.
아, 이 끼는 것도 잘 알아야 되겠다.
아니, 이렇게 해서 한번 세팅해놨으면은 그냥 그대로 이대로 계속 쓰실 거기 때문에 요거도 한 번만 더 채워주세요. 네. 낮은 구멍에서 in, 펌프 in으로 들어와서 그 다음에 여기 지금 탱크로 들어가서 불순물 걸러서 그 걸른 물을 솔트로 보내서 솔트에서 이제 높은 구멍으로 소독된 물이 들어가는 거예요. 이제 선은 다 배선이 다 끝났어요.